일치된 하나님, 그 목적과 일치된 하나님, 그리고 그 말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우주를 창조하실 때 그 무엇보다도 나 말씀을 먼저 만드셨으므로 잠언서 8장의 기록이죠. 주체와 대상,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구상하신 것입니다. 또 땅에 기초를 놓으실 때도 내가 거기에 있었다. 그때 나는 그의 곁에서 기능공 노릇을 하였으며 날마다 그의 기쁨이 되었고 언제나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이것은 나를 얻은 자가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죽음을 사랑하는 자이다. 잠언서의 기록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성성상으로 계심으로 그의 말씀 또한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든 피조 만물은 하나님의 이성성상을 닮아서 이성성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창조 원리에서 우리가 보았죠. 인간도 아담과 해와 양성금성, 말씀 즉 로고스의 이성성상이 하나님의 형상적 실제 대상으로 분립된 것이 아담과 해와였습니다. 전편에서 우리가 봤죠. 아담이 창조 이상을 완성한 남성 즉 생명나무가 되고